대한민국의 현실인 거죠. 근데 가족이 아니라 어떤 누가 봐도 <laughs> 선택적 우식 제거를 먼저 하죠. 안녕하십니까. 내 치아를 최대한 오래 쓸 수 있게 도와드리는 서울복음치과 김동환 원장입니다. 어떤 케이스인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분은 좌측 아래 어금니 오 년 전 사랑니 발치 후 발치된 사랑니와 붙어있던 곳에 충치로 인한 구멍이 발견되었습니다. 찬물에 시린 증상 때문에 내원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tunneling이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어쨌든 레진으로 신경치료 없이 치료를 하고 싶어서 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충치가 깊으면 흔히 듣는 얘기가 신경치료 가능성이 높습니다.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크라운을 하셔야 됩니다. 뭐 이렇게 설명을 들으시겠죠. 근데 이제 이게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조차 아니고 그냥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설명을 들을 수도 있단 말이죠. 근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배울 때는 일단 충치는 다 제거해야 되는 거고, 제거를 하다가 뚫리면 이제 신경치료도 뿌리 끝에까지 해야 되는 거고, 신경치료하면 크라운을 해야 되는 거고, 이게 그냥 교과서였습니다. 원칙, 대원칙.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을 하시는 원장님들이 전국에 백 개의 치과를 가면 거의 구십구 개의 치과에선 그런 대답을 들으실 수밖에 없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인 거죠. 근데 그게 좀 이제 바뀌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그런 거에 해당되는 환자분이 오셨습니다. 충치가 깊다고 무조건 다 제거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환자분이 증상이 없어지고 잘 쓰실 수 있게 해드리는 그런 치료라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신경치료하고 크라운 하는 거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선택적 우식 제거, 뭐 이런 식으로 충치 부분을 레진으로 채워 넣는 치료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다섯 명 중에 네 분 정도는 잘 쓰실 수 있는 치료가 됩니다. 이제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치료 성공률이 돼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환자분이 뒤탈이 없어야 되는 치료, 완벽한 진료를 추구하는 게 치과의사의 일반적인 그런 성향이라면, 지금 환자분들이 생각할 때 내가 성공률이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내원 횟수도 적고 치료도 덜 받고 비용도 덜 들고, 근데 약간 성공률이 떨어져. 그거랑 완벽한 치료가 있는데 여러 번 오셔야 되고 비용도 좀 더 내야 되고 많이 아플 수도 있고 치료 치아도 많이 깎아야 되고, 이런 치료 둘 중에 뭘 선택을 해볼 거냐고 이제 여쭤본다면 제 경험으로는 대부분 치료를 좀 적게 하고 그 내원도 좀 덜하고 덜 아프고 그리고 비용도 좀 덜 나오고 하는 치료가 성공률이 조금 낮더라도 한 일, 이십 퍼센트 낮더라도 그걸 우선 먼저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환자분들이 그걸 더 원하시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두 가지를 먼저 여쭤보는데, 저는 일단 여쭤볼 때 다른 데서 이미 하나를 듣고 오셨기 때문에 다음 하나를 더 말씀드리는 거죠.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덜 치료하는 거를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치아가 지금 이렇게 생긴 치아에 사랑니가 있으면 이 뒤쪽으로 충치가 생긴 거고요. 사랑니가 이제 뒤에 있는데 이 뒤에 있는 사랑니를 빼면 이게 두 개가 겹쳐 있으면서 충치가 잘 생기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 이 부분에 이제 충치가 쭉 생기기 쉽습니다. 이 부분에 여기를 앞에서 접근해 가지고 이렇게 치료하는 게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일반적인 회전 삭제기구를 이 정도 각도로 접근해서 충치 치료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접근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거는 전용 기구들이 따로 있고요. 그걸 이용해서 이제 충치를 또 잇몸 밑에 있기 때문에 충치가 잇몸 밑에 있는 충치를 제거하고 이걸 레진으로 때우는 게 어렵죠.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손도 많이 가고 그런 치료가 되었어요. 그래도 환자분이 너무 만족해 하시니까 저도 굉장히 뿌듯해하고 댓글에 칭찬도 해주시니까 되게 기분 좋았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이런 걸 할 때 되게 보람을 느껴요. 왜냐면은 멀리서 찾아오신 데다가 제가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진료를 해드릴 수 있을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자가 진단을 해볼 수가 있는데 충치가 깊어서 신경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치과의 설명을 들으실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때 체크해야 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일단 치아가 살아있는지거든요. 그래서 찬 거에 반응이 있다는 게 치아에 생활력이 있다는 건데, 살짝 아픈 것도 조금은 괜찮을 수 있는데 일단 안 아프면서 찬 거를 느끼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. 근데 찬 거에 시리고 아프냐, 이거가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가만히 있어도 아프냐, 아니면 가만히 있을 때는 아프지 않느냐. 이거는 자발적인 통증이 이제 두 번째 체크 포인트고, 세 번째는 엑스레이 혹시 찍으셨으면 엑스레이 뿌리 끝에 염증이 있느냐인데, 이렇게 뿌리가 있는데 여기 뿌리 끝에 이렇게 동그랗게 까만 포도가 매달려 있는 게 크면 그거는 이제 신경치료를 해야 될 가능성이 높고, 살짝 이게 두꺼워진 정도면은 조금 아직 가능성이 있지 않나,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.
만약에 원장님 가족이 충치 때문에 왔어요. 그럼 원장님은 신경치료를 권하세요? 아니면 선택적 우식 제거를 권하세요? 지금 같은 케이스라면?
가족이 아니라 어떤 누가 와도 <laughs> 선택적 우식 제거를 먼저 하죠.
그 신경치료는 그럼 최대한 피할 수 있을 때까지 피하는 게 좋은 거예요?
네.
아니,
그럼요. 네. 예전에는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 이게 어떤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지, 어떤 경우에는 선택적 우식 제거가 되는지 이런 게 기준이 없었어요. 그냥 그날 그날 제거해 봤는데 뚫리면 그냥 무조건 뿌리 끝에까지 신경치료 하는 거고, 안 뚫리더라도 환자가 너무 아파하면은 신경치료를 보통 하는 게 일반적인 예전 기준이었다면 지금은 어떻게든지 간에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가지고 한 번은 지켜봐요. 일주일을. 환자 일주일을 잘 참고 지내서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찍어봤는데 그 아까 얘기했던 엑스레이 뿌리 끝에 두꺼워진 염증이 사라지고 환자의 증상도 이제 뭐 약도 안 먹어도 되고 조금 실이 남아있고 뭐 이 정도면은 거의 한 고비 넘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근데 어쨌든 충치가 가운데다가 남겨놓고 덮는 거잖아요. 근데 신경치료는 아예 싹 다 충치를 제거하는 신경치료가 더 나은 거 아니에요? 깔끔하잖아요.
깔끔, 그게 이제 그 뭔가 치아가 깔끔해야지만 기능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게 좀 오염된 상태에서도 그게 묻혀 있으면 멈추게 되고, 그 세균이 있는 상태에서도 신경이 자기가 그걸 잘 버텨만 줄 수 있다면은 그 상태로 더 오래 쓸 수 있는 치료가 더 맞죠. 일단 치아를 많이 깎아냈을 때 아무래도 수명이 더 자꾸 짧아질 수밖에 없고, 치아의 치료 범위가 커진다는 건 앞으로 치료해야 될 범위가 커-, 커졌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치아의 수명이 불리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든 안 할 수 있는 건 피하는 게 맞습니다.
근데 신경치료 한 치아에도 충치가 생기나요?
뭐 당연히 생기죠. 너무나 당연한 걸 물어보는데 환자분들은 그런 질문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. 치료를 했는데 왜 또 <laughs> 충치가 생기느냐고. 그러니까 이제 치료한 재료에는 충치가 안 생기죠. 근데 그 치료한 재료 외에 남아있는 치아에는 똑같이 충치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, 그 치료했던 부분하고 치아의 경계선은 충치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건강한 치아보다 더 빨리 충치가 생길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평균 수명이라는 게 있고, 이게 뭐 씌워져 있는 치아는 한 십 년 쓰면 바꾸시는 게 좋고, 연결된 브릿지는 한 칠, 팔 년, 때운 것도 뭐 한 십 년 내외로 바꾸시는 것을 어, 의도적으로 바꾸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죠. 그래도 바꾸진 않더라도 엑스레이도 찍고 치과에서 계속 관리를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케이스는 뭔가 환자분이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지금도 기억에 남는 케이스고요. 깊은 충치로 인해서 이제 치과에 방문하셨는데 혹시 신경치료 진단을 받으셨다면 제 영상을 보시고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